오늘은 솔리드웍스 Flow Simulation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솔리드웍스 Flow Simulation은 쓰리디 캐드 설계 툴인 솔리드웍스와 완벽하게 통합된 전산 유체역학 툴입니다. 이 제품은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특징은 캐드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왼쪽 화면은 솔리드웍스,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솔리드웍스 Flow Simulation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툴은 같은 유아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솔리드웍스 Flow Simulation을 실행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통합된 환경에서 실행되기 때문에 캐드 원본 데이터를 사용해서 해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즉, 해석용 쓰리디 캐드를 별도로 생성하거나 원본 데이터에 불필요한 import, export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원본 모델의 해석 결과가 함께 저장되기 때문에 설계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결과의 정합성이 유지됩니다. 해석을 진행한 이후에 혹시라도 설계가 변경된다면 Flow Simulation에서는 이런 변경 사항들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해석 영역이 변경된 설계를 고려해서 업데이트되고 기존에 사용했던 해석 조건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사용자는 설계 변경 이후에 업데이트만 하면 변경된 설계에 대한 해석을 아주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Flow Simulation의 또 다른 특징은 쉬운 사용법입니다. 바로 마법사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기능은 해석 전반에 대한 설정을 아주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되어 있고 사용자는 해석에 포함할 물리 현상만 체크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열전달 현상 중 전도를 시뮬레이션에서 고려하겠다 하면 전도 항목을 체크해서 활성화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시뮬레이션 전반에 대한 설정을 완료할 수 있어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높은 씨에프디 전문 지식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또한 mesh 설정이 매우 간편합니다. 전산 유체역학에서의 mesh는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 세심하게 컨트롤되어야 하는데요. Flow Simulation에서는 유체 영역과 고체 영역을 자동으로 추출하고 추출된 영역에 자동으로 mesh가 생성됩니다. 필요에 따른 mesh 컨트롤도 매우 손쉽습니다. 촘촘한 mesh가 필요한 경우 숫자를 키우고 성긴 mesh가 필요한 경우 숫자를 낮추면 됩니다. 원래는 적절한 mesh 크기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하지만 Flow Simulation에서는 이러한 컨트롤이 매우 쉽고 빠르기 때문에 전문 지식이 없어도 시뮬레이션에 적합한 mesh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굉장히 높은 수렴성과 정확도를 갖는다는 점입니다. 시뮬레이션 결과를 신뢰하기 위해서는 나비에 스토크스 방정식의 근사해를 얻는 과정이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를 수렴되었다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를 발산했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결과가 발산한다면 수치 기법을 이해하고 파라미터를 수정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Flow Simulation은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정상적으로 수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때문에 복잡한 수치 기법에 대한 깊은 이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용법이 쉽기 때문에 씨에프디 전문 교육을 받지 않은 설계자도 몇 주간의 교육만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Flow Simulation은 다양한 해석 기능을 제공합니다. 내부 유동, 외부 유동, 층류, 난류, 그리고 전도, 대류, 복사를 모두 포함한 복합 열전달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회전체, 압축성 유동, 비뉴턴 유체, 그리고 자유표면 같은 고급 해석도 가능합니다. 또 Flow Simulation은 Electronic Cooling과 에이치브이에이씨, 이렇게 두 가지 모듈을 제공합니다. 각 모듈은 확장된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Electronic Cooling은 전자기기 냉각 해석에, 에이치브이에이씨 모듈은 공조 시스템 해석에 특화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Parameter Optimization이라는 최적화 기능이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캐드와 연동되어 있어 설계 파라미터를 변경하며 최적 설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Flow Simulation을 사용해서 제품 내외부의 유동 흐름을 확인할 수 있고 연기가 어떻게 확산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구조물과 유체의 온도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펌프와 밸브의 최적화된 형태는 어떤 형태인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 구동 시 발생하는 소음의 정도를 예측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구조해석 툴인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과 연동하여 사용한다면 유동이 구조물에 미치는 하중이 어느 정도인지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리드웍스 Flow Simulation과 그 특징들을 살펴보았습니다.